네, 오늘은 2022년 2월 25일이고 오늘 읽은 기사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몇 개 안 읽어가지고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내 원전 실태 점검하고 향후 60년간은 원전이 주력이다. 이래서 다시 이제 정상 가동하도록 점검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다 합니다. 저는 이거를 중단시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정상 가동할 수 있도록 점검해달라고 해서 이것도 국민들 의견을 받아서 의견이 이제 중단을 원하는 것들 때문에 이제 논란이 커서 중단한 걸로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게 아닌가 보네요. 골치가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것이 그 에너지 공급망이 불안해지는 거를 좀 영향을 준다고 해서 국내 원전 실태 검토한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기사에서는 얘기를 했고, 그 대통령은 원전이 지닌 장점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원전 밀집도가 세계 최고, 그래서 피해 감당 어려워서 그렇다. 근데 에너지 믹스 전환은 불가피하다 얘기하면서 신규 원전 건설은 중단하는데 수명이 다한 원전의 수명 연장을 금지하는 것 등 이제 너무 오래된 것은 이제 더 이상 운영하지 않고 신규는 짓지 않고 84년까지 장기에 걸쳐 단계적으로 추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가 그러니까 여당이 바뀌어도 그게 유지되도록 하여야 할 텐데 이게 오락가락하는 거 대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건 진짜 문제라고 생각을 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헌법에 그때 어느 나라 같은 경우 헌법에 이런 부분들이 게시되었다고 맞나? 환경 보호 관련으로 해가지고 헌법에 추가 조항들 넣는 것들이 있던데 우리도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서 원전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포항, 경주 지진 있고 이럴 때 건설이 지연되고 안전성에 대한 부분들이 강화됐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정상 가동할 수 있도록 좀 점검해 주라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외부 전문가 중에 이제 원전 관련 문제 국민 수용성이 중요해서 국민들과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제일 안 되는 것 같고, 이거는 국민 전체도 그렇지만 그 해당 원전이 모여있는 지역이 경상도에 엄청 많이 쏠려 있는데 그 지역 주민에게 분명히 물어봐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푸틴이 왜 이렇게 미국에서도 그렇고 다른 유럽 국가들이 경제 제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걸 이제 침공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 카드뉴스 형태로 되어 있는 부분들, 이제 푸틴 대통령이 그때 말로는 나토 추가로 이제 우크라이나 들어가는 것을 반대하는 것이었는데 그거 이상으로 이제 추측하기를 중동부 유럽에서 나토가 자산 철수 요구할 것, 이건 이해를 못했습니다만, 일단은 예전에 러시아, 미국이랑 거의 또 맞서는 그런 러시아의 지위를 좀 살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그런 부분을 바라는 러시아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이 사람이 24년도에 대선에 다시 재출마하려고 이런 부분을 미리 침공을 하는 거라는 얘기가 있고, 이미 20년도에 개헌을 해놔가지고 36년까지 장기 집권 계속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대선에서 이제 출마해서 당선되려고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으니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얽혀 있는 문제인 것 같고, 지금 러시아가 거래하는 외환 거래의 80%가 미국 달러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국의 제재가 엄청 타격을 줄 것이다 라고 해요. 그리고 그래서 나토는 우크라이나에 이제 파병은 하지 않는다.
대신에 나토 회원국인 우크라이나 접경 동유럽에 육해 공군을 추가 파병하기로 했다. 왜냐 우크라이나 아직 나토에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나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경제 피해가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부분, 원자재 가격 상승이 되고 제조업이 약화되고 수출도 둔화될 것으로 예측이 된다. 우크라이나가 타격을 받아서 곡물 가격 상승의 폭이 커질 것으로 예측된다 합니다. 그리고 대선 관련해가지고 투표율 기사를 봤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 투표 이거 뭐냐 그 득표 투표를 하겠다라는 퍼센트가 좀 다시 올라와가지고 오차 범위 내이긴 한데 이재명이랑 윤석열 후보랑 지금 거의 비슷비슷하게 크게 차이 난다고 <clears throat> 할 수 없게 다시 바뀌었다고 하는데, 여기가 대구 부분의 투표 여론조사가 다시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는 원래 대구 경북이 국민의힘당이 원래도 계속 높았었는데 지금도 윤석열 후보는 가 많이 높은 상황이긴 한데요. 이재명 후보는 20% 초반대이고 윤석열 후보는 53%대라고 하는데, 요게 그 지난 문재인 대통령 당선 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기는 하다고 되어 있어요. 그 문재인 대통령 때는 전국에서는 41.08%를 했는데 대구에서는 21.76, 경북에서는 21.74이었고, 홍준표, 자유한국당 홍준표는 24.04 전국에서는 그랬는데 대구에서는 45.36, 경북에서는 48.62. 근데 이제 지금 그거랑 이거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북이랑 대구가 이번에는 전국이 거의 유사해서 대구 경북의 표차가 좀 영향을 줄지 이런 부분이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